경제를 살리는데 이념이 무슨 소용입니까?
네.
어, 진심으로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민생을 살리는 색깔이 무슨 의미입니까? 진보 정책이든 보수 정책이든 유효한 처방은 총동원합시다.
그럼요.
이게 이재명의 정책 기조입니까?
저는 사람들은 그걸 제가 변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원래 그랬어요.
음.
시장을 할 때도 그랬고요.
대표님은 저쪽에서는 극좌로 알려져 있는데.
극좌로 알리죠.
예.
근데 전혀 아닙니다. 음. 저는 그 제가 동막골의 특정 장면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 여러분도 혹시 기회 되시면 동막골 영화 한번 보세요. 그중에 그 인민군 장교가 그 이장한테 물어보잖아요.
예.
옆에 슬쩍 앉아가지고. 근데 이장이 너무 동네에 인기가 좋은 거예요.
음.
뭐 특별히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 동무는 와 이리 인기가 좋아? 이렇게 물어봐요.
음.
이 양반이 무심하게 한마디 하는 게 뭘 많이 미겨야지.
<laughs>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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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고 살게 해줘야 된다.
<laughs> 예. 예, 먹고, 먹고 사는 문제, 행복하게 사는 것, 그 외에 뭐가 있겠어요. 네. 권력을 탐하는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뭐 지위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잘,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편하게, 등 따시게, 배부르게, 행복하게 자식들 키우면서, 예, 살고 싶은 거예요.
음. 자기의 일상이 유지되고,
그걸 만들어주는 게 정치인 거고, 음. 지금은 경제 문제가 제일 심각하잖아요.
그렇죠.
먹고 사는 문제.
먹사니즘, 잘사니즘 표현을 쓰셨, 쓰셨던데.
예, 잘 살아야죠. 그리고 또 다음 세대까지 생각하면 자식을 포기하는 삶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래서 저는 과거에도 그랬고, 저는 공직자가 되면서부터 먹고 사는 문제를 잘 해결하는 게 정치의 가장 큰 역할이다. 음. 나쁜 짓을 하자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그 속에서 가치를 찾아가는 거죠.
음.
최소 생존을 유지하고.
그거를 해결해 주고 그 속에서 가치를 찾아간다.
네.
그, 그걸 이제 기본사회라고 표현, 표현하셨던데.
그러죠. 네, 그게 이제 전통적 관념에 의하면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사람들 인생을 살다 보면, 사회생활 하다 보면 구렁텅이에 빠져요.
예.
그리고 온 동네에 구렁텅이가 널려 있어요. 위험이. 그러니까 퐁당 빠져서 제 발로 기어 나오면 다행이고, 못 기어 나온 사람만 꺼내주는 게 복지제도입니다.
음, 음.
그게 선별적이죠, 기본적으로.
음,
빠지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아요.
음,
근데 저희는 이제는 경제력 수준이나 우리 사회의 의식 수준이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래서 그 구덩이들 다 메우자.
음,
아무나 눈 감고 다녀도 지장 없게.
음,
그게 기본적 삶은 국가가 책임져 주자.
음,
탈락자를 구제하는 게 아니라 음. 탈락하지 않는 사회를 만들자.
음,
그 매트리스를 쫙 다 깔아주자. 그래서 도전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무리 후퇴하고 나빠져도 그 사, 기본적인 삶은 유지되는 사회.
음, 음, 마지노선 유지된다.
예. 그러면 미래에 대한 불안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독해지지가 않아요, 사람이.
독해지지 않죠. 뭐 사는 건 돼.
예.
먹는 거, 입는 거, 교육받는 거.
음,
치료받는 거 이런 기본적인 건 유지가 되면 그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음. 독해지지가 않고 무한 경쟁으로 빠지지 않죠.
왜 막 서로 죽이려고, 안 죽여도 사니까요.
어. 상대가 적이 되거든요.
네.
그 무한 경쟁에 빠지면은.
지금은 죽여야 사는 사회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장 심하게 노출된 사람들이 청년들이에요. 사회 초년병들.
음.
들어갈 틈이 없어요. 네, 그거를 어떻게든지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희망을 줘야죠. 국가가 해야 되고 할 수 있고.
대표 연설을 한번 챙겨보실 만 합니다. 제가 이제 쭉 보고 나서 인상적인 대목도 몇 개 여쭤보고 있는데, 어, 시간이 많이 됐으니까 두 가지만 더 여쭤드릴게요.
네.
뭐 에이아이, 바이오, 문화, 방위, 뭐 에너지, 마더 팩토리 이런 얘기 쭉 하셨어요.
네.
근데 공통점이 뭐냐면 이게 다 지역하고 연결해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죠. 네.
예, 다 예를 들어서 환경 얘기하면 어디 어디 어디, 마더 팩토리 얘기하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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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지역하고 연결된 정책들이더라고요.
네.
보니까.
근데 이 정책이라고 하는 거를 자칫 잘못하면 뜬구름 잡는 소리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 뭐 잘 살아봅시다. 뭐 산업을 육성합시다. 뭐 말이야 누가 못해요. 뭐 어떻게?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음.
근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제시해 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 중에 하나가 지역을 특정해 주는 거고요.
음. 지역을 다 특정하셨어요, 보니까.
예, 그리고 더하기 우리나라의 제 최대 과제는 균형 발전입니다. 지방이 죽으면 결국 나라가 죽어요. 이 사람으로 치면 심장 중요하죠. 근데 손발이 다 썩으면 심장이 튼튼하면 뭐합니까? 똑같거든요. 경제 생태계라고 하는 게. 지방이 살아야 되는데 지방이 사는 비전을 만들어줘야죠. 그래서 제가 부울경 동남권이 지금은 난리거든요.
음.
근데 거기도 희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동남권 얘기하시니까 제가 그 경제 얘기할 때 가장 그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 북극 항로 얘기를 하십니다. 북극 항로.
네.
저는 정치인이 북극 항로 얘기하는 건 처음 들었는데 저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거든요.
네.
일단은 그 비행기 탈 때도 그렇고 특히 이, 어, 북극 항로라는 게 말라카나 수에즈로 지금 가야 되는데 지구 온난화 때문에 쇄빙선 없이 북극 항로로 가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갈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 점점?
네. 그러죠.
그 항로가 훨씬 가깝고 경제적이란 말이죠.
엄청나게 경제적이죠.
이 이야기를 하는 정치인 처음 봤는데 언제부터 북극 항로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어, 꽤 됐죠. 근데 전에는 이게 약간 뜬구름 잡는 소리 또는 뭐 허무맹랑한 뭐 과장 이런 걸로 들릴 수가 있었는데 정말로 온난화가 좀 급격하게 진행이 되고요.
맞아요. 예.
물동량이 엄청난 빠르게 속도로 늘어나고 그리고 연중 이 항행 가능 일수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예. 음.
근데 지구 온난화 문제는 정말로 인간의 탄소 사용에만 때문만인지 아닌지 논쟁이 좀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거는 계속 항해 가능 인수도 늘어날 것이고 온난화는 계속 진행될 것이다.
예. 유빙이 줄어들고, 예.
아주 네. 그러면 사실 지, 지구본을 보면 이게 훨씬 가까운 데다가 네, 바로 이어져요.
맞아요. 지금을 보면 바로 이어지죠. 예.
엄청나게 가깝습니다. 가까운 데다가 대한민국이 딱 중심이에요.
맞습니다.
이거, 이거 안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음.
반드시 <laughs> 여기를 지나가야 돼요. 부산 일대를.
그러니까 부산, 그러니까 이 동북아에서 모이는 물류를 동남아에서 동북아까지 모이는 다 물류를 하나는 대륙철도, 예, 남북철도 연결해 가지고 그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그 바로 위에 북극 항로가 있단 말이죠.
네. 대륙으로. 네. 음, 그러죠. 네.
거기로 보내면 훨씬 더 가깝다.
그러죠. 이 한반도 주변국을 다 들여다봐도 부산만큼 또는 부산 경남만큼 지정학적으로 또는 지경학적으로 좋은 자리가 없어요. 딱 정박하기 좋은 자리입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지금 뭐 오 년 후, 뭐 십 년 후 이렇게 생각할 건 아니지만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로 생각하면 금방 옵니다.
장기적으로
음. 금방 옵니다. 그리고 예, 그걸 미리 준비해 놓지 않으면 미리 준비해 그때 가면 늦어요.
북극 항로를 준비하자.
음. 그때 가면 이미 늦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하고 사실 꼭 그것만 아니더라도 지금 남북 철도 문제도 우리는 그 꿈을 잃어가고 있는데 기억해 놔야 됩니다.
그 같이 연결. 음.
기도를, 시도를 하지 않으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을 꾸고 시도를 하고 있어야 가능성이 생기고 현실이 될 수 있죠. 그거 버리면 안 됩니다.
남북철도하고 그래서 북, 북극 항로를 동시에 언급하셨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대목이 제가 또 인상적이었어요. 나머지는 사실 뭐 에이아이 투자 많이 하자, 뭐 에너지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는데 남들 안 하는 얘기들 몇 가지 하셨어요.
네. 네, 저는 부산, 경남 이쪽이 지금부터 이제 해운 항만을, 항만업을 계속 키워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음.
북극 항로가 열릴 경우를 대비해서 그게 활성화될 경우를 대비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지금은 그 목표를 추가하고 어차피 해운 항만의 중심지니까 이거를 지금 상태로는 예를 들면 수익이 크지 않더라도 계속 키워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려면 러시아와의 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음, 저는 러시아와의 관계는 미국의 필요 때문에 러시아와 관계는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예.
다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는 게 일 차 목표예요.
그렇죠.
원래 교과서에 나옵니다. 일 등이 이 등을 견제하는 방법은 삼 등하고 손잡는 거예요.
음.
아주 기본 내 기본이죠. 러시아하고 손잡는 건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휴전 빨리 시키고 중국 견제하고 북한과 관계를 개선하면 음. 중국을 포위할 수 있다는 게 미국의 기본적인 동북아 전략인데 그러면 아 그럼 인도는 양쪽 다 잡고 있죠.
그러니까 인도하고도 손잡으려고 했는데 안 돼, 잘 안 됐고. 음.
<laughs> 인도가 한쪽 손만 안 잡은 게 문제인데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러시아, 중, 북한하고 관계를 개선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그게 우리한테 기회로 올 가능성이 높죠. 음. 그래서 우리가 유연해야 돼요. 한, 한쪽으로 몰빵하면 안 됩니다.
유연해야 되죠.
그 외교에서 몰빵하는 거 바보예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되죠.
국익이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우리의 이익을 챙겨야 된다.
자.